자, 오늘도 찌르러 왔습니다. 아, 이게 구멍이 꺾여 있어요. 지금 구멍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지금 꺾여 있는 것 같아요. 어, 들고 쭉 들어간다. 갖고 쭉 들어간다. 들어가죠. 봐봐요. 들어가죠. 움직이죠. 걸었어. 걸었어. 걸었는데, 어, 어, 생각보다, 어? 와, 얘 걸었다, 이게. 우와, 정말 뭐야, 이게. 우와, <laughs> 참말라. 와, 찌까라다. 어우, 찌까라. 아, 그래도 한수 됐어요. 바로 커팅을 해주고 방생을 바로 할게요. 음, 방생을 바로 그냥 최대한 빨리 방생을 해줘야 돼요. 물고, 물고 갔는데 지금 물었어요, 물었어요. 지금 물었는데, 아, 입질을 시원시원하게 하지 않네. 지금 물었어요. 결국 끌고 가요, 끌고 가. 어? 입질을 시원시원하게 하지가, 오냐, 이 새끼 다 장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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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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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동 방생. 어, 야, 오, 막 튀어 올랐어. <laughs> 야, 여기, 와, 진짜 귀엽다. 어머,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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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랬구나. 오, <laughs> 잘 가. 자, <laughs> 자, 잘 가. 뭐야, 왜 가다 말아, 왜. 이리 와. 어. 어, 또 입질을 받았어요. 한번 찔러 볼게요.
오, 바로 물었어요. 바로. 바로 물었어요. 와. 우와. <laughs> 바로 물었어. 아우, 무럽다. 오, 씨, 무네, 이거. 야, 야. 안 돼요. 그 너무, 그거 안 불러져요. 와, 이거 물어보네, 이거. 됐어. 됐어요. 잘 가. 잘 가. 잘 가. 와, 나 물렸어요, 짱어한테. <laughs> 물었어요, 물어. 오케이. 아, 세다, 세. 우와! <laughs> 우무, <laughs> 이뻐라. 걸었어요, 걸어. 오, 사이즈가 센데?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우와, 뭐, 우와, 우와. 자, 방생하겠습니다. 방생할게요. 방생하겠습니다. 제가. 아, 근데, 아, 자꾸 돌에 걸리네. 뭐야. <laughs> 우와, 뭐 미치겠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방생하겠습니다. 다가 숭어가 지금 올라왔어요. 숭어가. 와, <laughs> 미치겠다. 와, 씨, 아이씨. <laughs> 와, 대박이다. 자, 방생요. 잘 가라. 오, 우와, 진짜. 입질을 크게 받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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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쑥 갖고 오, 쑥, 오, 사이즈 크다. 잠깐만, 잠깐만.
사이즈 커요. 어, 사이즈 좋다. 오. 아, 터진, 터진다, 터진다. 아니, 잠깐만요. 오! <laughs> 우와! 오, 사이즈 좋아. 오! 우와, 제대로 후킹됐어요. 우와, 씨. 우와, 씨. 우와, 제대로 후킹됐어요. 우와. 와, 멋지다. 오, 씨. <laughs> 와, 힘이 세던데. 아, 네. 와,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어, 어, 자, 방생할게요. 어, 잠깐만. 어, 위치가. 잠깐만, 위치가, 이, 어, 야. 어, <laughs> 또 오늘 또 위치가 또 이상하네. 제가 이게, 자, 가라. <laughs> 잘가. 자, 또 큰 입질을 받았거든요. 큰 입질을 받았는데, 과연 얼마나 큰 녀석일지 아니면 작은 녀석일지 제 얼굴이 궁금합니다. 한번 찔러 볼게요. 오, 입질했어요, 입질했어요. 오, 입질했어요. 오, 오, 좋아요, 좋아. 어, 또. 오, 크다, 크다. 우와, 대물이다. 우와, <laughs> 우와, 크다. 우와, 뭐. 우와, 씨, 대물은 아닌데 한 삼백 그램. 우와, 뭐. 우와, 뭐. 어, 좋습니다, 사이즈. 아, 아, 아야, 아야, 물었어, 씨. 아, 이거 장어 뭅니다. 조심하세요. 엄청 아파요. 야.